옛날 옛날 마법의 나라에 반도체 마을이 있었어요. 이 마을에는 특별한 돌멩이 웨이퍼들이 살고 있었는데 이 돌멩이들이 세상을 편리하게 만들기 위해 여덟 가지 마법을 배워야 했어요. 그럼 마법을 배우러 같이 모험을 떠나볼까요? 첫 번째, 깨끗하게 목욕하기. 먼저 돌멩이 친구들은 아주 깨끗해야 해요. 마법의 거품물로 목욕을 하면 먼지와 더러움이 사라지고 반짝반짝 빛이 나요. 두 번째, 멋진 그림 그리기. 빛 마법을 써서 돌멩이 친구들 몸에 미로처럼 생긴 작은 길을 그려요. 세 번째, 필요 없는 부분 지우기. 필요 없는 부분을 지워야 해요. 마법의 바람이 살살 불어 필요 없는 부분을 사라지게 만들어요. 네 번째, 힘을 키우기. 작은 전기 요정들이 돌멩이 속으로 쏙쏙 들어가 힘을 불어넣어요. 이제 우리는 전기를 조절할 수 있어. 다섯 번째, 보호막 입기. 돌멩이 친구들이 마법의 갑옷을 입어요. 튼튼한 보호막이 생겨서 어디에서도 안전해요. 우린 이제 더 강해졌어. 여섯 번째, 매끈하게 다듬기. 울퉁불퉁한 표면을 그대로 두면 친구들이 다칠 수도 있어요. 마법의 돌로 문질러서 부드럽게 다듬어요. 일곱 번째, 길 연결하기. 전기가 잘 흐를 수 있도록 번쩍번쩍한 금속길을 깔아요. 우리 몸속에서 전기가 자유롭게 흘러갈 수 있어. 여덟 번째, 시험 보기. 마지막으로 돌멩이 친구들이 잘 작동하는지 마법사들이 시험을 봐요. 그렇게 반짝이 돌멩이 친구들은 모두 준비를 마치고 스마트폰과 컴퓨터에서 활약하기 위해 여행을 떠났답니다. 반도체 마을의 친구들은 세상을 더 편리하게 만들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.